이 옷 어제 샀는데 오늘 보니 세일하더라고요. 7일 가격 보장 서비스 있다고 해서 차액 환불 받으러 왔어요.
예, 우리 가게 그딴 서비스 없는데 혹시 눈 나쁘신 거 아니에요? 나가세요.
고객님 죄송합니다. 영수증 가지고 계시죠? 차액 환불해드릴게요.
야, 감히 내 말을 씹어. 내가 없다면 없는 거야. 우리 가게 옷 한 벌이 얼만지 알아? 몇 푼 아끼려고 난리 피우네 진짜.
점장님 고객님과 약속한 서비스는 지켜야 하잖아요. 속이면 안 되죠.
저런?
고객님 환불했습니다. 죄송해요.
아주 너만 착한 년이지.
왜 혼자 가서 같이 가지?
오빠 분명 7일 보장 있다며 점장이라는 여자가 내가 거짓말이라잖아. 거기 다른 여자 직원 없었으면 나 완전 호구된 거라고.
나중에 내가 가볼게.
아, 생리 시작이네. 오늘 최악이다.
야, 무단으로 매장을 이탈해.
저 생리 때문에 갔어요. 손님이 없어서 잠깐.
화장실 가는 거 보고 했어. 내가 깐다면 까. 매장 이탈할 때마다 20만 원씩 갈 테니 그렇게 알아.
소희는 계속 힘들어하고
소희 나 배달시켰는데 같이 먹자. 너 점심도 못 먹었잖아. 어차피 손님도 없는데.
뭐야, 가게 망하게 하고 싶어. 어딜 가 일 있는데 신상품 들어왔으니 창고 가서 일해. 못하겠으면 당장 나가던가.
소희는 그렇게 점장의 갑질을 당하게 됩니다.
나 엉덩이 좀 봐줘. 안 셌어.
괜찮은 것 같아.
또 수다 떨고 있어. 자리로 안 가?
아까 그 남자가 들어오고
어서 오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그냥 좀 볼게요.
그건 500만 원, 그건 800만 원 사지도 못할 거면 만지지 마세요.
아니에요. 안 사셔도 입어보실 수 있어요.
동생 선물 좀 사주려고요. 근데 잘 모르겠어서.
와, 동생분이 정말 좋아하시겠어요. 제가 한번 입어봐드릴까요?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
간단한 걸로요.
그렇게 소희는 옷을 입어보고.
요즘 어린 소녀들은 이런 스타일을 즐겨 입어요.